안녕하세요. 늘품한지공예 늘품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작품은요, 한지등입니다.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항아리 속에 소년 소녀하고 뭐 호박 얹고 있는 소녀, 그리고 물고기 소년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귀여운 등이에요. 그래서 완성공하고 여기 이제 석고로 떠갖고 요거 이제 모형하고 해갖고 이렇게 세트로 만드실 경우에는 이만 구천 원이고요. 재료가. 그리고 어 이제 하나씩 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또 항아리 속에 이제 소녀 하나, 하나나 뭐 이렇게 소녀 하나나 소년 하나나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거든요. 영상 앞부분에 보시면 사진은 제가 올려 놓을 거예요. 그거 참고하시고요. 하나짜리는 인형 하나짜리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완성공 석고로 뜬 인형 포함해서요. 네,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예쁘게. 감사합니다.